고대 그리스의 도시국가 올림피아에서는 최고의 신 제우스에게 바치는 경기가 펼쳐졌는데요. 이것이 올림픽의 기원인 올림피아 경기입니다. 성지 올림피아의 웅장한 신전과 경기장에는 4년에 한 번 다양한 도시국가 시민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고대 올림픽은 그야말로 무기만 없는 전쟁이라 경기 중 사망자가 속출하기도 했는데요. 대중의 뜨거운 사랑을 받으며 무려 1000년 넘게 유지됐습니다. 고대 그리스 올림픽은 지금의 올림픽과는 여러모로 달랐는데 제일 특이한 건 선수들이 훈련할 때도 경기를 뛸 때도 알몸이었다는 점입니다. 선수들은 경기나 운동 전에 올리브유를 나체에 발라서 피부가 윤기 있고 건강해 보이도록 했죠. 당시 그리스인들에게 신체 단련은 중요한 의무였고 그들은 운동으로 다져진 탄탄한 나체를 자랑스럽게 여겼습니다. 고대 올림픽의 목적은 완벽히 단련된 신체를 가진 선수들이 최선을 다해 겨루는 모습을 신에게 바치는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승리의 영광을 얻은 단 한 명의 우승자는 제우스의 선택을 받은 최고의 인간이었습니다. 요즘으로 치면 금메달리스트, 아이돌, 재력가, 신의 집합체 정도로 통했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우승자에게 돌아가는 보상은 그저 올리브 나뭇가지로 엮은 올리브관 하나였습니다. 그리스인에게 올리브는 아주 신성한 식물인데요. 우승자의 수수한 올리브관은 올림피아에 있는 제우스 신전 뒤쪽 신성한 올리브 나뭇가지로 만든 것으로 우승자에게 즉각 영원한 명성을 부여했습니다. 상이 너무 검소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우승자는 자신의 출신 도시의 금의환향에서 아낌없는 보상을 받게 되었죠. 그런데 올림피아 제전에는 아무나 참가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스 혈통의 남성이어야 했고 신에 대한 불신행위가 없어야 했으며 조금의 흠이라도 보이면 탈락됐습니다. 여성은 선수 자격은커녕 구경조차 금지돼서 관람하다 걸리면 절벽에서 떨어뜨려 죽였습니다. 고대 올림픽은 원래 딱 한 가지 달리기 종목으로 시작해서 점차 5종 경기, 격투기 종목, 전차 경주 등 최대 19종목까지 늘어났는데요. 격투기 종목에는 시간 제한이나 체급 분류도 없어서 선수들이 사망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잔혹한 경기인 판크라티온의 열기는 정말 대단했습니다. 판크라티온은 오늘날 종합격투기에 해당하는 경기인데요. 레슬링과 권투에 발차기를 합친 것으로 사실상 모든 공격이 허용됐습니다. 규칙은 단 두 가지, 깨물기와 눈찌르기 금지. 이것마저도 엄격히 지켜진 건 아니었죠. 그야말로 죽음의 경기였습니다. 기원전 564년 올림픽 결승전에 참가한 피갈리아의 아리키온이라는 한 선수는 세상에서 제일 억울한 승리를 거둡니다. 그는 상대에게 목을 졸리는 상황에서도 굴하지 않고 상대편 엄지발가락을 부러뜨려 벗어나려 했는데요. 결국 상대 선수가 극심한 고통으로 항복하지만 이 순간 아리키온은 이미 질식해서 숨이 끊겨 있었습니다. 죽은 채로 고꾸라진 그의 시체에 승리의 올리브관이 씌워졌죠. 한편 말이 끄는 고대 무기 전차로 벌이는 전차 경주는 로마 제국 시대에도 인기가 엄청 많았는데요. 까딱 실수하면 전차가 산산조각 날 수 있었습니다.
고삐에 허리띠로 묶인 기수가 전차에 질질 끌려가다가 참혹하게 사망하기도 했죠. 전차 경주에서 우승한 기수들은 거의 신으로 대우받았고 각 팀에는 헌신적인 팬덤이 존재했는데요. 어떤 극성 팬들은 응원하는 팀의 말똥 냄새를 맡아보며 말들이 제대로 먹고 다니는지 확인하기도 했습니다. 한편으로 고대 올림픽은 종합 문화예술의 장이었습니다. 오늘날 올림픽에서도 개막식과 폐막식은 각국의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큰 이벤트인데요. 고대 올림픽에는 시와 연극, 문학을 겨루기 위해 시인과 철학자, 예술가들이 참가했습니다. 고대 올림픽의 명성이 커지고 점점 참여하는 도시국가 수가 늘어나면서 어느덧 각국을 하나로 묶는 역할을 하게 됐는데요. 각 도시에서 선수 유치를 위한 상금을 내걸기 시작하자 상금을 타려는 전문 직업 선수도 등장합니다. 그리고 자연스레 올림픽은 상업적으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현대의 올림픽 정신이 훼손됐다고들 하지만 사실 고대 올림픽에도 도핑이나 뇌물, 스폰서 같은 흑역사가 존재했습니다. 우승만 하면 각 도시국가에서 물질적인 보상이나 엄청난 명예를 거머쥘 수 있기 때문에 선수나 선수의 후원자들은 심판을 매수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그리스가 로마 제국에 정복된 이후에는 고대 올림픽 정신이 훼손되는 사건이 발생하는데요. 로마의 네로 황제가 전차 경기에 직접 참가하더니 심판들에게 돈을 주고 치사하게 우승한 일도 있었습니다. 그는 심지어 전차에서 떨어지고 경주를 끝내지도 못했죠. 황제가 심판에게 쓴 돈은 지금으로 치면 대략 56억 정도였습니다. 또한 선수가 경기력을 높이기 위해 약물을 복용하거나 주사하는 도핑, 이건 역시 고대 올림픽에서부터 내려온 전통입니다. 고대 선수들이 도핑에 사용한 재료는 동물의 심장, 아편을 넣은 과일즙, 말린 버섯 등등 다양했는데 이런 것들을 섭취하는 게 금지되진 않았습니다. 다만 당대엔 주술 효과가 보편적으로 인정됐기 때문에 상대편을 저주하는 주술은 금지 대상이었는데요. 그럼에도 실제로는 많이 행해졌다고 합니다. 관중들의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올림픽은 기원전 146년 그리스가 로마 제국에 정복되면서 점점 쇠퇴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기독교를 국교로 정한 로마 황제 테오도시우스 1세가 올림픽을 이교도들의 종교 행사로 규정하고 올림픽 폐지를 명령합니다. 그리스 신들의 이야기로 덮여있던 고대 올림픽은 기독교의 유일신 사상과는 맞지 않았던 거죠. 이렇게 1000년이 넘는 고대 올림픽의 역사는 제293회를 끝으로 막을 내리게 됩니다. 그리고 1500년 후 올림픽이 부활합니다. 프랑스 귀족인 피에르 쿠베르탱 남작의 추진으로 1896년 그리스 아테네에서 제1회 올림픽이 다시 시작된 것입니다. 1차, 2차 세계대전과 냉전의 위기를 거쳐서 올림픽은 다시 명실상부한 세계인의 스포츠 대회가 되었습니다. 구독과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